가자 가자 들어가자. 긴장돼. 나도 긴장돼. 왜 내가 긴장돼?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유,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선생님이시죠? 아유, 저, 저, 어, 그때 설 선생님도 말씀하셨다시피 은찬이가 조금 사회성이 부족하다고, 그래서 은찬이의 사회성을 길러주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검색을 해봤는데 은찬이가 좀 연령대에 맞는 그런 친구들이 있는 곳에 갔으면 좋겠다 해서 유치원을 선택을 하게 됐죠.
Give it to me. I met a boy last week trying to run that game. Made it sound so sweet when it say my
혹시 몰라가지고 얘가 좀 주눅 들거나 그럴까 봐 그 집에서 먹는 그 사료랑 간식이랑 장난감이랑 이렇게 가져와 챙겨왔거든요.
네. 네. 어, 네.
혹시 몰라서.
어, 너무 많이 챙겨오신 거 아니에요?
아, 원래 좀, 좀 사랑이 좀 넘치기 때문에 은찬이에 대한 애정을 이 쇼핑백 안에 담아봤습니다.
교육의 열정이 대단하시네요. 이게 수첩까지 다 챙겨오셨네.
수첩은 또 오늘 약간 배운다는 느낌으로, 왜냐면 저도 약간 개초보거든요. 오야, 점프력 좋다 너. 은찬이 좀 당황했어. 은찬아, 무서워? 응? 너 사회성 기르려고 온 거잖아.